부광 성도 여러분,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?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오후 예배는 교구교회 연합 예배로 은혜홀에서 드립니다. 모두 기쁘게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배 후에는 정기 조직회가 있습니다. 한 해를 기도로 마무리하고 새해를 기도로 시작하는 신년 온세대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까지 진행됩니다. 이번 특새의 주제는 믿음의 길을 걷다입니다. 기도로 새해를 준비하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특새 기도 카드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파송 선교사 및 시무 장로 재신임을 위한 공동의회가 다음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됩니다. 성도님들께서는 주보 속지를 참고하셔서 비전센터 일 층 로비에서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 축하 발표회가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 오후 두 시 이십 분부터 은혜홀에서 있습니다. 성탄 감사 예배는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일 부 오전 열 시와 이 부 낮 열두 시에 있습니다. 드려진 성탄 감사 헌금은 전액 지역교회와 이웃 구제 및 파송 협력 선교사님들을 섬기는 일에 사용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통해 함께 사역하며 교회를 세워갈 동역자를 계속 모집하고 있습니다. 은사 사역 지원서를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고 귀한 섬김의 자리에 함께 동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회분 콰이어 단원을 모집합니다. 온세대 특새 콰이어 팀으로 섬기실 분들과 매주 금요기도회 콰이어 팀으로 섬기실 분들을 각각 모집합니다. 주보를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거나 온라인 사역 지원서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신앙 원력이 나왔습니다. 한 가정당 한 분씩 드리오니 사랑방을 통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사랑장님들은 일 층 사무실에서 수령하셔서 사랑원들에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예배 후에 이백이 호 새가족실로 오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등록 후에는 새가족 오 주 양육과 함께 우리 교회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마음천국, 가정천국, 일터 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